자, 앞에서 본 영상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텍스트 첫째 달 해서 첫째 달 넣고, 자, 스타일에 인기 스타일에 들어가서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두 번째 클릭합니다. 아, 글자가 틀렸네. 자, 인기 스타일에 들어가서 두 번째 거 클릭하고 확인. 네, 됐죠? 자, 클립을 요거 마지막 걸 꼭 누르면 요렇게 세 가지 나옵니다. 그럼 클립 종료까지 누르면 요 클립 안에 마지막까지 어, 여기 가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돌려서 플레이 시키면 자, 끝까지 남아 있죠. 자, 그럼 둘째 달은 한 요 정도에서 삼분의 일 정도에서 텍스트 추가, 둘째 달 여기에서 둘째 달 인기 스타일 애니메이션 클릭, 둘째 달 됐죠? 확인. 다음은 여기 이 지점에서 텍스트 추가, 셋째 달, 셋째 달. 자, 확인. 이렇게 하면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화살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검은 부분 누르면 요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 누르고 스티커. 자, 넘기면 자, 여기 화살표가 나왔죠. 자, 이걸 요거는 첫째 달. 자, 여기를 음, 누르고 움직이면 크기가 조절됩니다. 그런데 여기를 클릭해 주면 이 화살표 방향이 바뀝니다. 자, 요거 눌러 보겠습니다. 위로 바뀌었죠? 또 옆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자, 크기 조절을 해서 자, 여기 머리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 네, 이렇게 시키고 아래 확인. 자, 그럼 둘째 달 글자가 시작되는 부분에 자, 스티커 추가. 여기 있죠. 스티커 추가 해서 화살표 아까 요걸 했었나? 네. 요걸 해가지고 크기 조절을 이렇게 뒤집어서 집어서 머리 위로 이렇게. 아, 이게 둘째 달이 아니고 여기 둘째 달이야. 자, 이렇게 플레이. 둘째 달 이렇게 갈까요? 자, 저장하고 셋째 달은 셋째 달 글자가 나오는 시작하는 부분에 스티커 추가해서 자, 요 방향이 지금 위로 가 있죠, 화살표가. 자, 방향을 요렇게 거꾸로 해서 자, 여기 셋째 달 머리 위로 이렇게 오면 됩니다. 플레이 셋째 달. 자, 아래 확인. 자, 처음부터 플레이 시켜 보겠습니다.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 이렇게 됐죠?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네, 이렇게 재밌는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상입니다.